24절까지 우리 한 절씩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수아 4장 19절에서 24절, 제가 19절 받들어 읽겠습니다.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추운 날씨에도 하나님 바라기를 소망하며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밭이 옥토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가면요, 남북으로 가로지르는 큰 도로가 하나 있습니다. 잘란 수디르만이라고 하는 도로입니다. 한국말로 바꾸면 수디르만 도로, 수디르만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디르만 도로가 자카르타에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자카르타에서 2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반둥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인데 그 도시에도 수디르만 도로가 있었습니다. 그 인도네시아 사람 참 수디르만이라고 하는 그 명칭을 참 좋아하나 보다, 무슨 뜻인지 하고 이렇게 찾아보니까 사람 이름이었습니다. 인도네시아 독립을 위해 큰 공을 세운 장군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따서 여러 도시에서 이 도로 이름을 수디르만이다 이렇게 지어서 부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할까요? 그 장군을 기억하고 싶었기 때문이겠죠. 이 장군이요, 불과 34세 나이에 세상을 떠났지만 인도네시아 독립전쟁 당시 국민치안대의 사령관이었고 인도네시아 정규군의 첫 총사령관을 지내면서 인도네시아 독립을 위해 온 힘을 쏟았던, 그 장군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해서 도로 이름을 그렇게 지었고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이 수디르만 장군이 대통령 궁을 향해서 거수경례하고 있는 동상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도로가 수디르만 도로입니다. 이렇게 거리에 그의 이름을 붙이고 그의 동상을 세우고 이런 것은 그를 기억할 뿐만 아니라 그의 용기와 애국심을 닮아가자, 그런 의미도 분명히 있겠죠. 여러분, 공동체는 기억을 공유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어떤 기억을 하고 있느냐? 그 기억을 통해 무엇을 할 것이냐? 그 기억에 따라 공동체의 성격도 달라지는 것이죠. 같은 기억을 공유하고 있으면 그 기억을 통해 하나가 되고, 그 기억을 통해 힘을 내고, 그 기억으로 공동체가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한 사건을 통해서 기억을 공유하고 그 기억으로 공동체가 바로 세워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또 기념비를 또 세우게 되지요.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기억하면서 말이죠. 이집트를 탈출하고 광야에서 오랜 시간을 보낸 이스라엘 백성들은 추수 때가 되어서 뚝까지 물이 넘실거리는 그 요단강 앞에 서 있습니다. 거기만 지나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그 강물에 발을 들여놓자 위에서 흐르던 물이 완전히 멈추었습니다. 백성들이 강을 건너는 동안 제사장들은 요단강 한복판에 딱 버티고 서 있었고, 마침내 백성들이 다 건너자 여호수아는 12지파에서 각각 한 사람씩 뽑아서 요단강 가운데에서 돌 한 개씩을 가져오라 그럽니다. 그리고 그걸 한자리에 모아서 길갈이라고 하는 장소에 기념비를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 12개의 돌에 대해서 다음 세대에게 이렇게 가르치라 말합니다. 여호수아 4장 6절에서 7절 말씀인데요. 메시지 성경은 더 쉽게 풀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돌들은 훗날 이 일에 대한 기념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손이 이 돌들은 무엇입니까? 하고 묻거든 여러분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요단강을 건널 때 강물이 그 궤 앞에서 멈췄다. 궤가 다 건널 때까지 줄곧 멈춰 있었다. 이 돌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영원한 기념물이다 라고 말해 주십시오.
그 12돌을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기억하는 데 써라 이 말이죠. 후손들도 함께 기억하고 후손들에게도 용기와 힘을 내게 하기 위해서 그 12개의 돌을 가져오라. 여러분, 이 기념물, 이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힘겨울 때마다 그들을 일으켜 세우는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님의 은혜를 경험한 기억의 이야기들이 많을수록 우리의 인생은 풍요로워지는 것이죠. 뜨겁게 성령을 체험한 일이라든지 병고침을 받았던 은혜라든지 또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당했을 때 하나님께서 선한 길을 열어주셔서 그 어려움을 이겨냈다든지 이런 좋은 기억들이 많으면 우리 인생이 풍요로워지는 것이죠. 물론 아름답고 가슴 벅찬 기억만 있는 건 아닙니다. 실패와 좌절의 기억도 있습니다. 부끄러운 기억들도 있겠지요. 가슴 아픈 누군가를 먼저 보내는 기억도 있겠지요. 또 잊고 싶은 기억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그리고 내가 망쳐놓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수습하셨는지, 어떻게 바로 잡으셨는지, 그걸 보면 우린 또 다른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를 기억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이야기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소망하기는 우리 다른 지체들이 자기가 경험했던 하나님의 이야기를 할 때 서로가 좀 귀 기울여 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누군가의 기억 속에 있는 그 기쁨과 슬픔도 공동체가 함께 나누면 그 공동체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되는 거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모이면 어떤 이야기를 주로 많이 하십니까? 은혜로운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까? 아니면 뒷담화를 하십니까? 아니면 앞담화까지 하십니까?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우리가 모이면 어떤 이야기를 많이 하는지 우리는 잘 압니다. 앞으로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그런 모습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 4장을 다 읽지는 않았지만 4장에 보면 참 인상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요단강 한복판에 서 있었던 제사장들의 모습입니다. 우리 10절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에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 서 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지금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어디에 서 있다고요?
강, 한강, 요단강 딱 한복판 가운데 모든 백성이 강을 다 건너기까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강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그 자리를 계속 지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이들보다 먼저 요단강 강바닥을 밟은 사람들입니다. 순서로 보면 누가 요단강을 먼저 건너야 되죠? 제사장들이 먼저 건너가야 돼요. 그런데 그들은 태산같이 거기를 버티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기억나십니까? 우기가 되면 요단강 폭이 얼마나 된다고요? 길게는 1.6km 정도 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걸어서 그 요단강을 다 건너야 됩니다. 그 시간 동안 계속 서 있는 것이다. 사실 제사장들 입장에서는 멈췄던 강물이 언제 다시 밀려올지 모르지 않습니까? 언제 위험이 닥쳐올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 강 한복판에서 그들은 정말 미동도 하지 않고 태산처럼 버티고 서 있습니다. 참 멋지지 않습니까? 요단강을 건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제사장들의 이런 결연한 모습을 보면서 마음에 안정을 얻었을 터이고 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에 더 감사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12돌을 볼 때마다 요단강을 걷는 이야기뿐 아니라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그 늠름한 믿음의 모습도 기억하며 서로 이야기 나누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미동도 하지 않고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했던 분들이 오늘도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기도의 자리에 많이 나오신 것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를 지켜주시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요단강 한복판에 서 있었던 제사장들의 모습이 바로 여러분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변함없이, 추위에도 흔들림 없이, 바람이 부나 <laughs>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계속 신앙의 자리를 지켜나가시는 우리 어르신들이 참 좋습니다. 지금 계획으로는요, 3월부터 우리 실버 사랑방은 첫째 주, 셋째 주에 사랑방 모임이 있을 때 아동부실에서 더 뜨겁게 한번 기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윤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고 교회를 위해, 믿음의 자녀들을 위해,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정말 마치 요단강 한복판의 제사장처럼 자리를 딱 지키며 그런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계속 기도의 자리를 꼭 지켜주십시오. 변함없으신 그 모습이 젊은 성도들에게 얼마나 도전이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 대지교회를 기억할 때마다 신앙의 자리를 즐겨 지켜주셨던 우리 어르신들의 이야기가 계속 계속 이어져 나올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단강을 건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누었던 이야기, 그 이야기가 등장하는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들이 또 무엇을 기억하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오늘 본문입니다. 여호수아 4장 23절에서 24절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새롭게 대두된 사건이 하나 있죠. 아, 모르셨어요? 뭐 슉 지나가서 모르겠습니까? 지금은 요단강을 건넜다니까요. 근데 왜 요단강 건너간 이야기와 또 다른 이야기가 더 나오죠. 23절 마지막에 보니까 홍해를 말리시고가 등장한다는 거예요. 홍해를 말리시고. 홍해 사건이 등장합니다. 사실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이 민족들은요, 홍해 사건을 경험하지 못한 출애굽 2세대들입니다. 출애굽 2세대들. 홍해 사건은 출애굽 1세대들만 겪었던 일입니다. 2세대들은 말만 들었지 어떤 것인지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요단강을 건넘으로 인해 홍해 사건도 떠올리게 되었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1세대뿐 아니라 2세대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 사실을 깨닫게 되고 감사하게 된 거지요. 여러분, 이 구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하실 때에 왜 요단 동편으로 가라고 했나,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큰 그림을 알게 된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집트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길은 뭐 세 가지 아니면 네 가지 정도가 됩니다. 굳이 요단강 동쪽으로 가서 요단강을 건널 필요가 없습니다. 지중해 연안을 따라가도 됩니다. 그리고 네게브 사막 남쪽에서 북쪽으로 그냥 지나가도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요단강 동쪽으로 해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가라, 그 길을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셨습니다. 왜 그 경로를 선택하셨을까요? 출애굽 1세대가 홍해를 경험한 것처럼 출애굽 2세대에게도 요단강을 건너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에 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 1세대들 참 말썽은 많이 피우긴 했지만 기적을 출애굽 1세대들만큼 많이 받은 민족도 없지 않습니까? 홍해를 건넜을 때 그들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정말 대단하다, 그런 마음을 느끼지 않았겠습니까? 출애굽 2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단강을 건너면서 앞으로 가나안 전쟁이 남아 있습니다. 가나안은 텅 빈 땅이 아니지 않습니까? 거기에 많은 사람들, 많은 족속들이 살고 있는데 어떻게 그 족속들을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 정복전쟁을 해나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출애굽 1세대에게 동일한 은혜를 주셨고 출애굽 2세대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교회가 117년 계속 이어져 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동일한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 계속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어떤 것이냐 하면 이어달리기와 똑같습니다. 신앙은 우리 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계속 흘러가는 강물처럼 이어달리기처럼 계속 우리 믿음의 자녀들에게 이어지고 또 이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신앙을 후손에게 물려주는 일을 참 즐겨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 또한 그 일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계속 우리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과 그 다음에 이삭과 또 야곱의 하나님. 왜 그렇게 이야기할까요? 그냥 아브라함의 하나님으로 끝나도 되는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계속 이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이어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목회를 대지교회를 생각하면서 목회 계획을 우리 장로님들과 이렇게 나누면서 또 우리 중직자들과 나누면서 한 5가지 정도로 분류를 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어달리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조들이 잘 가꾸어 놓은 교회를 우리 세대들이 이어달리기 하듯이 더 견고하게 믿음을 다지고 또 우리 믿음의 자녀들에게도 또 잘 넘겨줘야 되겠다. 바톤을 잘 받고 잘 넘겨줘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저에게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신 거죠. 지금 구상하고 있는 시설이 하나 있습니다. 예배당을 새로 짓게 되면 우리 교회 어르신들의 신앙을 더 잘 간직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영상이나 사진을 모아놓은 그런 역사 기념관을 하나 마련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난주부터 제가 손아령 집사님께 그 동아리 방장을 맡고 계시죠. 대담 동아리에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성경 읽고 기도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많이 찍어달라 그랬습니다. 제가 참 마음이 조금 그런 것이 저희 할머니 기도 소리를 녹음을 해놨으면 참 좋을 뻔했는데 그때는 뭐 영상을 찍거나 그런 게 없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듣고 또 듣고 그러면서 힘을 냈을 것 같은데 그런 마음이 한 번씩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 어르신들 요한복음 3장 16절을 읽어주세요, 주기도문 읽어주세요, 뭐 이렇게 부탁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부담 갖지 말고 나의 신앙이 이어달리기를 하고 있는 그 순간이구나 생각하시고 촬영을 열심히 해주십시오. 1년에 한 번씩 할지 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매번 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함께 꼭 해주십시오. 그런데요, 저는 이게 저 혼자만의 생각인 줄 알았더니 생각이 다 비슷한지 이런 일을 벌써 시작한 교회가 있더라고요. 지난주에 국민일보를 보는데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진 목사님이 이미 그 일을 했더라고요. 용인제일교회 부럽기도 하고 기회가 되면 꼭 배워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계속 신앙의 자리를 잘 지켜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신앙을 기억하며 우리도 우리의 신앙의 자리를 잘 지켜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의 자녀들도 신앙의 자리를 잘 지켜가도록 힘껏 격려하겠습니다. 여러분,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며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신앙에 이어달리기를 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믿음의 자녀들에게 신앙을 우리 제대로 물려줍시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줍시다. 강 한복판에 버티어 선 채 백성들이 다 건너기까지 꼼짝하지 않았던 굳건한 제사장의 모습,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혹 지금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 계십니까? 지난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기억의 돌을 한번 꺼내어 보십시오. 우리에게 은총 베푸셨던 하나님이 또 다른 은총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대지교회는 신앙에 이어달리기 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이 신앙을 이어달리기에서 우리가 맡은 구역, 우리가 맡은 그 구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달려갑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올바로 세워나갑시다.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꽃들도 찬양하면서.